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타석의 박찬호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나요? 헛스윙입니다. 타자가 볼을 골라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이 투수 이번 공은 참 좋네요. 타자가 보고도 공을 맞히질 못해요. 이승엽 선수 밀어쳐서도 홈런을 곧잘 치기 때문에 투수들
쳤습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타자가
근성의 사나이 손아섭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투수가 벌벌 떨게 만듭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월드스타 전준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른 발, 정확한 타격, 강력한 파워가 일품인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타자 시원하게 한 방 날려주네요. 잘 쳤어요. 배트 중심에 정확히 맞았고요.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감독의 생각을 한번 믿어볼까요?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볼, 볼, 볼입니다.
높은 볼! 타자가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타자 그냥 공을 바라봅니다. 아웃입니다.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 정확도가 대단한 선수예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낙구 지점 포착 잡아냅니다. 조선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4번 타자로서 KBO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우익수가 잡아냈습니다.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을 휘둘렀습니다. 헛스윙. 삼진입니다.
여기서는 타자 욕심을 부렸어야죠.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지금은 무조건 비슷하면 배트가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파울입니다. 공이 너무 빠졌습니다. 타자가 잘 골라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파울인데요. 스트라이크 1. 심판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파워가 상당한 호세 선수죠. 투수들 조심해야겠는데요.
파울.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감독이 고심 후에 이제 마운드엔 고무팔 김현욱 선수입니다.
고무팔, 무쇠팔, 마당새 김현욱 선수가 등판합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파울입니다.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투수의 승부구가 제대로 먹힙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감독 이 순간에 대타를 기용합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결국 승부가 나네요. 양팀 선수들, 또 감독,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김태균 해설위원 수고 많으셨고요. 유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